진리에 이르는 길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도 서울에 있는 지역들의 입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서울 아파트와 서울 임대 아파트의 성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임대 아파트는 뭔가요? 임대를 위해 사용되는 아파트죠. 서울 아파트와 서울 임대 아파트는 거주를 위해 꼭 필요하죠. 뭔가요? 서울 시민들이 생존 수단이죠. 대한민국 국민들은 기본적으로 대부분 사람들이 아파트에 살아야 된다 생각하죠. 그 생존 수단이 되는 거예요. 그래요. 문재인 정부의 정책을 많이 비판을 했죠. 왜 비판을 했을까요? 가격이 오르기 때문에 비판을 하나요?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많은 이들은 이명박 대통령이 대통령 시절에 아파트 정책을 잘했다 하죠. 주택 정책을. 하락했으니까. 그런 식으로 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번에 최근 한 4, 5년간 아파트 가격이 왜 그렇게 큰 폭으로 상승했나요? 우선 뭐 금리가 많이 하락을 했죠. 급락을 했죠. 금리가 급락을 하니까 화폐 투자 가치가 떨어지니까 당연히 아파트를 사려고 할 수 있는 거죠. 가격이 올라가겠죠. 가격이 올랐다고 해서 비판을 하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금리가 급락하는 상황에서 누가 대통령이 된들 아파트 상승을 막을 수 있을까요? 준비가 되어 있었으면 모를까, 예전에 얘기했죠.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는 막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 아파트 가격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비판을 하는 건 아니에요. 왜 비판을 하나요? 문재인 정부 정책이 가진 특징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서울 아파트와 서울 임대 아파트는 생존 수단이죠. 생존 수단의 공급을 끊으면 어떻게 되나요? 시장에 사재기가 일어나죠. 2020년도에 마스크 사재기가 왜 일어났나요? 코로나가 발생하면서 그리고 수요량이 몰리면서 발생한 거죠. 그래요. 식량의 공급을 끊으면 어떻게 될까요? 사재기가 일어나겠죠. 생존 수단이 가진 특징이에요. 생존의 위협을 느끼게 되면 사재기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잘 알아야 되는 거예요. 서울 아파트와 서울 임대 아파트는 생존 수단이라는 거예요. 공급을 충분히 해야 되겠죠, 시장에. 그 반대되는 정책은 뭔가요? 악이라는 거예요. 잘 알아야 되는 거예요. 당연하죠. 식량의 공급을 끊으면 어떻게 되나요, 시장에서? 사람들이 굶어 죽죠. 식량만큼 절박하진 않지만 주택 역시 마찬가지죠. 그래요. 그걸 잘 알아야 되는 거예요. 가격이 올랐기 때문에 비판하는 게 아니에요. 문재인 정부의 특징들은 전부 공급과 수요를 차단하는 정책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래서 비판하는 거예요. 사재기가 일어나겠죠. 시민들은 공포를 느끼겠죠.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요. 예를 들어서 재건축을 못하게 하죠. 공급을 끊는 거잖아요. 재개발도 못하게 막죠. 공급을 끊는 거잖아요. 그러면 시민들은 공포를 느낀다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요. 가격이 오르기 때문에 비판하는 게 아니라 정책이 잘못된 정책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공급과 수요를 차단하는 거니까. 생존수단의 공급을 차단하면 안 되잖아요. 사지도 못하게 하고 대출 규제하고 그게 잘못됐다는 거예요. 대출 규제할 수는 있죠. 근데 그거는 위험을 관리하는 거여야지 사지 못하게 하는 정책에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공포를 느낀다는 거예요. 그 잘못된 정책인 거예요. 가격을 안정시키는 정책이 아니라는 거예요. 공급과 수요를 차단하면 어떻게 되나요? 예를 들어서 뭐 마약의 공급과 수요를 차단해요. 그럴 수 있겠죠. 그거 약간 생존수단이 아니잖아요. 사회 전체 해롭고 해악을 끼치니까 차단할 수 있겠죠. 근데 그걸 전혀 거래하지 않을까요? 거래할 수 있겠죠. 그럼 어떻게 거래되나요? 싸게 거래될까요? 비싸게 거래될까요? 비싸게 거래되겠죠. 그걸 잘 알아야 되는 거예요. 공급과 수요를 차단하는 정책은 가격을 안정시키는 정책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요. 그럼 뭘까요? 문재인 정부 정책은. 시장에서 그 생존수단의 공급을 끊으면 어떻게 되나요? 식량을 잘 생각해 보세요. 서울의 시장이 있죠. 식량을 거래하는 시장이 있죠. 그 시장을 없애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으로 변하게 되는 거예요. 물론 식량처럼 주택은 더 절박하진 않지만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으로 만드는 정책이라는 거예요. 그럼 문재인 정부 사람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공공주택 공급할 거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런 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뭐, 할 수는 있겠죠. 이제 그 가난한 이들을 위해서. 근데 서울 전체에 정부가 공급한다는 거는 말이 안 되는 정책이에요. 다 실패를 했죠. 대표적인 국가들이 공산주의 국가죠. 공산주의 국가들이 집과 식량을 정부가 공급하려고 했던 경우가 있었죠. 다 실패했죠. 정부는 그러한 능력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요. 그런 정책 쓰면 안 된다는 거예요. 가격을 안정시키는 정책이 아니라는 거예요. 문재인 정부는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가격에만 집착해서 거래만 안 되게 하면 안정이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들은 다 거래를 통해서 필요한 걸 얻잖아요. 시장이 도입된 국가에서는. 거래를 안 되게 하는 정책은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으로 만드는 정책이라는 거예요. 생존수단의 경우에. 그걸 잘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비판을 하는 거예요. 그래요. 자세히 보면 강북에 보면 다리를 건널 수 있는 곳이 한 군데 더 있죠. 그래요. 광나루역도 이제 다리를 건너서 갈 수 있죠. 강남 쪽으로. 광나루역 주변을 봐야 되겠죠. 그래요. 강변 국동 2가 여기 있죠. 강변 쪽에 있죠. 그래요. 2차 강변 국동 있죠. 강변 쪽에 광장 국동 2차가 있죠. 1차도 있고. 옆에 또 광장 현대 홈타운이 있죠. 아, 현대 파크빌이 있죠. 삼성 광장도 있죠. 강변 쪽이죠. 이거는. 볼게요. 강변 쪽 보면 75제곱미터가 있고 84제곱미터가 있죠. 25평대로 볼 수 있겠죠. 11월에 5억 원 했는데 14억 3천만 원이에요. 2020년에. 2012년에 5억 했는데 186% 올랐어요. 엄청나게 올랐죠. 84제곱미터도 160% 올랐죠. 적게 오른 게 아니죠. 그래요. 30평대 25평과 아, 이건 아니죠. 이게 좀 59제곱미터가 아니니까. 그래요. 59제곱미터 아니지만 하여튼 좀 작은 평수가 보니까 186%가 올랐죠. 엄청나게 오른 거죠. 그래서 강변 국동 1차를 봤어요. 5억 8,500에서 15억 5,500만, 15억 5천만 원을 올랐죠. 164%가 올랐어요. 작게 오른 게 아니죠. 작게 오른 게 아니에요.
그래요. 여기 또 삼성이 있죠. 삼성도 보면 그래요. 한 166% 올랐어요. 많이 오른 거죠. 그리고 옆에도 현대파크빌이 있죠. 한 140% 올랐어요. 그래요. 또 광장 힐스테이트가 있죠. 옆쪽에 한 134% 올랐어요. 좀 약간 강변보다는 상승률이 떨어지죠. 그런데 어떤가요? 예전에 광진구 뚝섬 유원지역 주변을 살펴봤죠. 뚝섬 유원지역은 보면 한강 우성이 있고 이튼타워 리버 3차가 있는데 상승률을 보니까 103% 되죠. 한강 우성은. 이튼타워 리버 3차는 94% 되죠. 근데 상승률이 훨씬 높죠. 광나루역이. 뚝섬 유원지역은 서울의 중심에 가깝죠. 그렇죠. 광나루역보다 더 가깝죠. 근데 광나루역이 더 상승률이 크죠. 왜 그런가요? 위치상의 문제로 보기는 어렵죠. 개발상의 문제라 봐야 되겠죠. 사회적인 어떤 조건이 더 낫다는 거죠. 개발이 잘 이루어졌다는 거죠. 그래요. 이러한 현상을 쉽게 찾아볼 수 있는 거죠. 서울 전체를 보면 개발이 잘 이루어지면 어떤 자연적인 조건을 뛰어넘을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자연적인 조건은 송파구보다 동작구가 낫죠. 근데 송파구가 그래요. 더 가격이 비싸잖아요. 상승률도 좋죠. 그래서 그런 조건, 그런 건 쉽게 확인할 수 있는 거죠. 그래요. 강동구보다도 상승률 좋죠. 강동구 보면 천호역 시티 극동 1차가 있죠. 강변 쪽에. 그래요. 작게 오른 건 아니지만 144% 올랐죠. 강변 쪽에. 근데 천호역 시티 극동 1차가 59제곱미터죠. 근데 광장 쪽은, 광나루역 쪽은 강변 쪽이 166%, 164%, 뭐 180% 이렇게 올랐죠. 훨씬 세죠. 이것도 뭐로 봐야 될까요? 광나루역 주변에 개발이 잘 돼 있는 걸로 봐야 되겠죠. 그 위치상으로는 그래요. <clears throat> 위치상으로 설명이 안 되죠. 서울 중심에 있는 건 아니니까 개발이 잘 됐다는 거예요.
그래요. 이로써 이제 강변 주변 쪽은 다 살펴봤습니다. 그래요. 광진구는 어디가 중심인가요? 강변 쪽에서는 광나루역이 중심이죠. 쉽게 알 수 있죠. 뚝섬 유원지 쪽은 서울 중심에 가깝지만 상승률이 낮잖아요. 현재는 그렇게 봐야 되는 거죠. 아, 그래요. 광진구 내에서 그렇다는 거예요. 자, 쭉 살펴봤는데 각 구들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아파트가 많다는 건 뭘까요? 아파트 수가 아파트 가격을 결정을 할까요? 어떤 이들은 아파트를 많이 공급하면 아파트 가격 떨어진다고, 아파트 가격 올라간다고 그렇게 주장하는 이들도 많죠. 대한민국에 그렇게 생각하는 이들이 많아요. 아파트를 많이 공급하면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기 때문에 아파트를 공급하면 안 된다, 개발하면 안 된다, 이렇게 주장하는 이들이 많아요. 사실일까요? 아파트가 제일 많이 공급되는 곳이 어딜까요? 사람들은 강남구라 생각할 수 있겠죠. 강남구 아니에요. 어디가 아파트가 제일 많이 공급됐냐면 강남구는 한 12만 2천 채 공급돼가지고 한 3위에요. 1위는 노원구예요. 16만 1000채로 공급돼 있어요. 그 직업수는 뭔가요? 직업수는 어떻게 돼 있나요? 노원구는 9만 1000개, 강남구는 64만 8천 개예요. 그럼 아파트 수란 건 뭘까요? 발전의 조건이겠죠. 발전의 조건. 그래요. 아파트가 많다 해서 아파트 가격이 막 상승하고 비싼 건 아니에요. 전혀 아니에요. 노원구 16만 채 공급됐지만 예를 들어서 30평대 강남구는 얼마 정도 하나요? 한 25억, 26억 하죠. 하긴 했죠. 노원구는 얼마 하나요? 한 7, 8억 하죠. 뭐 좋은 건 한 10억 하고 이러죠. 11억 하죠. 제일 좋은 아파트가 건영 3차잖아요. 노원구에서 11억 하죠. 30평대가. 좀 그래요. 최고 입지가 아닌 곳에서는 한 7, 8억 하죠. 그래요. 그래요. 그 아파트는 발전의 조건인 거예요. 발전의 조건. 아파트가 많다 해서 발전하는 건 아니에요. 발전은 뭘로 드러나나요? 직업수로 드러나는 거죠. 아파트는 발전의 조건이고 직업수는 발전의 결과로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요. 발전이 조건이 갖춰졌다 해서 직업이 많이 생기나요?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물론 9만 개도 작은 건 아니지만 그래요.
강남구에 비하면 한 6분의 1밖에 안 되잖아요. 6분의 1도 안 되잖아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요. 아파트를 많이 공급하면 어떻게 되나요? 아파트 가격이 안정이 되고 그 지역이 발전할 수 있겠죠. 발전하면서 상승하는 건 좋은 건가요? 나쁜 건가요? 좋은 거라는 거예요. 구만 그런 게 아니라 국가별로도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요. 서초구는 어떤가요? 아파트 공급이 아주 많이 된 건 아니에요. 한 9만 2천 개 공급된 거예요. 지급수는 한 40만 개 되죠. 그래요. 지급수는 2위죠. 그래요. 9만 개만 공급해도 40만 개가 생기잖아요. 그럼 왜 그런가요? 위치가 중요한 거죠. 위치가. 그래요. 위치가 중요하죠. 16만 개나 공급했는데 지급수가 9만 개밖에 안 생긴 이유가 뭔가요? 위치가 지급이 잘 안 <laughs> 생기는 위치인 거죠. 노원구, 강북구, 연대. 강북구도 보세요. 그래요. 아파트를 34,000개 공급했는데 지급이 51,000개밖에 안 생겼잖아요. 노원구보다 더 안 생겼죠. 도봉구도 어떤가요? 도봉구 여기 있죠. 노원구 옆에 있죠. 북쪽에 있죠. 둘 다. 도봉구도 그래요. 지급수가 53,000개죠. 동작구를 보세요. 도봉구는 6만 개를 공급했죠. 아파트를. 동작구는 6만 1,000개를 공급했죠. 더 적게 공급했죠. 아파트를. 근데 지급수는 어떤가요? 동작구가 더 많죠. 9만 1,000개로. 강북구나 도봉구보다 훨씬 많죠. 도봉구보다 훨씬 많죠. 두 배 가까이 많죠. 그건 왜 그래요? 동작구는 도봉구보다 직업이 잘 생기는 곳이라는 거예요. 당연하겠죠. 서울 중심에 있으니까. 그걸 잘 알아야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가요? 강남구처럼 한 아파트 12만 채를 공급하면 어떻게 될까요? 동작구 지급수도 확 증가하겠죠. 한 20만 개로 증가하겠죠. 동작구는 발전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어디가 제일 공급이 안 됐을까요? 종로구예요. 종로구. 아파트가 15,290채 공급됐어요. 근데 지급수는 어떤가요? 22만 3천 개 있죠. 눈치를 채야 되는 거예요. 발전이 쉽게 쉽게 이루어지는 곳이라는 거예요. 아파트 수를 한 예를 들어서 강남 수준으로 12만 채 늘리면 어떻게 될까요? 종로구는 크게 발전하겠죠. 마포구보다 직업이 더 잘 생기는 곳이죠. 마포구는 아파트가 6만 8천 채 공급되어 있죠. 직업수가 21만 9천 개죠. 근데 종로구는 어떤가요? 아파트 공급은 거의 안 돼 있는데 종로구 직업수는 22만 3천 채로 마포구보다 더 많죠. 종로구가 좋은 자리인 거예요. 강북이 발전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강북 전체가 발전하려면 종로구를 개발해야 되는 거죠. 이상하죠, 종로구가. 그래요. 이 보세요, 이게 뭐 개발을 못하게 하잖아요. 이제 시민들이 화나죠. 아파트에서 뭐 살지도 못하게 하고, 도시재생 아웃, 재개발 오케이 이렇게 하잖아요. 개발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개발해야 되겠죠. 단순히 종로구만을 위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당연하죠. 15,000채 보급되어 있잖아요. 강남처럼 한 10만 채 보급하면 어떻게 될까요? 종로의 직업수가 한 30만 개, 40만 개 막 이렇게 증가하겠죠. 그래요. 그럼 강북 전체가 어떻게 되나요? 강남처럼 되는 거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눈치를 채야 되는 거예요. 이 종로구가 딱 보면 핵심 자리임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또 어디가 잘 생길까요? 직업이. 마포구가 잘 생긴다는 걸 알 수 있죠. 직업이 잘 생기는 곳이죠. 강북에서는. 아니, 또, 아니죠. 제일 좋은 입지는 꼭, 어디가 꼭 제일 좋다고 얘기할 수는 없는데, 여기 보세요. 중구도 잘 생기잖아요. 중구. 중구. 아파트가 25,000채인데 직업이 31만 7천 개가 있죠. 직업이. 좋은, 직업이 잘 생기는 자리라는 거예요. 이런 데가 발전해야 된다는 거예요. 종로구. 마포구는 중구와 종로구에 비하면 좀 약하죠. 그래도 마포구도 그래요. 강북에서 핵심 지역이라 볼 수 있죠. 중구, 종로구, 마포구. 그래요. 이 세 군데를 개발하면 강북 전체가 좋아지겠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눈치를 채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짓을 하면 어떻게 안 되겠죠. 강북 죽이는 거죠. 그냥 강남만 발전해라 뭐 그런 얘기인 거죠. 창신동이 어디 있나요? 종로 중심에, 종로 쪽에 있죠. 개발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강북이 발전하는 거예요. 아파트가 많이 보급되니까 또 아파트 가격도 안정이 되겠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요. 확실하게 확인을 했죠. 그러니까 요지가 되는 지역들이 있는 거예요. 강북이든 강남이든. 그래요. 그래요. 이번 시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